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Welcome back to PETERCHESS. 제가 최근에 컨디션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영상을 꾸준히 올리지 못했는데요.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같이 알아볼 덱은 바로 reroll deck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meta가 reroll meta여가지고 reroll해서 삼성작하는 meta가 되었어요. 그래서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서 게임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reroll deck을 하려면 초반부터 덱의 방향성을 결단력을 가지고서 잘 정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자도 초반부터 잘 챙겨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반부터 의사결정 내릴 수 있는 방향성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자, 여기서 르블랑, 빅토르, 헤카림 이렇게 떴죠. 제가 생각할 시간이 조금 부족했는데 만약에 좀 빠르게 생각을 했더라면 헤카림 그리고 빅토르가 같이 나오는 순간 이건 기병대 주문술사 각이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르블랑을 팔고 세주아니를 집는 게 조금 더 좋았던 선택이었어요. 일단 블루 카직스한테 만들어줍니다. 조금 다시 전상으로 돌아가서 사실 뭐 헤카림이나 빅토르 팔아가지고 르블랑 페어도 집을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아이템을 보시면 사실 주문술사 기병대 쪽으로 가기 조금 더 이쁘군요. 특히 블루가 이미 완성이 됐고 지팡이템이 하나 남는 상황에서, 그래서 르블랑 페어보다도 세주아니를 집으면서 이기병대 각을 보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냥 벨트 집어주고, 그리고 워윅이 떴으니까 싸움꾼 암살자 빌드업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걸 레벨업 치고 넣어줄게요. 그리고 초반엔 좀 정찰을 하면서 주문술사 기병대, 그러니까 내가 가려고 하는 reroll deck이랑 좀 겹치는 덱이 있는지, 여기는 블루, 그림자 블루 만들었으니까 저희 르블랑 갈 거고, 그럼 우리는 르블랑 가면 안 되죠. 사실 그림자 블루도 없긴 해서 가기 좀 어렵고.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정찰을 했을 때 AD템을 만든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AD템들은 우리는 안 겹친다 볼 수 있고, 그리고 AP 또는 이제 마나템을 만든 사람들 보면 방금 소락 한 명, 그리고 르블랑 한 명. 그럼 저희랑 어느 정도 안 겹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판은 이렇게 싸움꾼 암살자로 빌드업을 하다가 기병대 주문술사 유닛들 뜨면 그때 전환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한 체력 관리하면서 빠르게 6렙 50골드 모으는 게 메인 목표예요. 자, 여기서 헤카림 이성이 떴죠. 이건 좀 운이 좋았다고 좀 봐야 되는데 일단 다시 겹치는지 한번 더 checking을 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덱을 가는지, 기병대 주문술사랑 좀 겹치는지, 그래서 안 겹치는 거 확인하고 이제 유닛들을 팔아준 거예요. 카직스가 이성이 붙었었고 해도 팔아주는 이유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자를 챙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최소 10원. 그러니까 운영덱을 할 때 여기서 선렙업 해가지고 2-5에 5렙 상점을 노려봐서 가끔씩 사쿠 운이 좋게 뜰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덱은 어차피 이 코스트 유닛, 저 코스트 유닛이 메인이어서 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자를 최대한 빠르게 모아서 빠르게 50원 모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10원을 챙겨주는 겁니다. 카직스가 이성 붙어도 그냥 이자를 챙겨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만약에 초반부터 연패를 탔더라면 그냥 계속 연패 코인을 타주면서 이자를 챙겨주는 게 더 좋습니다. 다음에 연패 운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연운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주문술사 기병대 덱을 할 때 캐리를 2명, 3명으로 이제 나뉩니다. 헤카림 첫 번째, 브랜드 두 번째, 그리고 빅토르 세 번째. 이번 판은 이제 빅토르 캐리로 할 건데, 이 이유는 그냥 템이 이 순서대로 떠줘서 그런 겁니다. 만약에 초반부터 방템이 좀 잘 떠줬으면 헤카림 캐리로 갔을 텐데 뭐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뭐 브랜드 아니면 빅토르 캐리하는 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5렙으로 업을 쳤고요. 연승 중이니까 계속 연승을 타기 위해서 하는 거고, 만약에 연패 중이다 그러면 굳이 업을 치지 마시고 그냥 이자를 챙겨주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서 2-6에서는 5연승 탈 줄 알았지만 크립전에 지는 거는 국룰이네요. 그래도 20원 이자 챙겼죠. 그래서 reroll deck 할 때는 이자 챙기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가지 유닛을 잡으면서 여러가지 덱 방향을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최대한 2-2, 늦으면 2-3, 2-5에는 꼭 어떤 reroll deck을 갈지 방향을 정하고 결단력 있게 필요 없는 건 쳐내면서 이자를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헤카림이 초반에 잘 떠서 저는 방향을 좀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방향 정하기 애매할 때는 계속 정찰을 해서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보고, 겹치면 안 겹치는 쪽으로 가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3명이 겹치면 진짜 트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는 벨트를 하나 더 챙겨오면서 이제 헤카림의 방템 워모그를 완성시켜줬죠. 그래서 이제 헤카림 캐리로 갔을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좋은 템들, 지금 워머그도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그림자 템들 중에서는 그림자 이온 충격기, 그림자 거결, 이 템들을 이제 헤카림한테 넣어주면 딜탱 유닛이 됩니다. 그래서 딜을 넣을 수 있는 탱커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좋은 템이 덤불조끼. 요즘 AD 덱이 워낙 많아가지고 덤불조끼 효율도 굉장히 잘 나와요. 골드 상황 그리고 레벨 상황 보면 저 아직도 5렙이죠. 보통 이제 3-2쯤 되면 제가 이제 운영덱을 할 때는 6렙업을 계속 해가지고 약하게 맞던가 연승을 이어가던가 하라고 하죠. 근데 이 덱은 6렙 reroll deck이기 때문에 그냥 50원 이자 계속 유지하면서 6렙 될 때까지 up만 치시면 돼요. 6렙 되면 그냥 계속 reroll 쳐가지고 필요한 기물들 찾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그냥 기병대 유닛들 그리고 주문술사 유닛들. 자, 여기서는 이제 연우 먹고 쇼진 완성시켜도 되고, 아니면 렐 먹고 사기병대 완성시키면서 덤불조끼 완성시키는 것도 좋은 옵션입니다. 저는 렐을 가져왔고요. 그래서 up 치고 50원 이자가 유지되니까 up을 친 거예요. 이러면 이 덱이 완성이 되었어요. 3-5 6렙에 렐, 헤카림, 그리고 세주아니, 클레드 이렇게 앞라인 세워주고, 그리고 뒷라인은 브랜드 그리고 빅토르.
이제 이 조합의 메커니즘 설명해 드리자면, 브랜드는 이렇게 블루를 가지면서 계속 마법 저항력을 깎으면서 딜을 넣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지속 딜러. 그리고 이제 빅토르 같은 경우는 궁을 써주면 쉴드가 생깁니다. 그래서 탱커들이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게끔 쉴드 같은 거를 부여를 해주면서 전투를 해주는 거고, 그리고 앞라인들은 사기병대를 받으니까 받는 피해가 좀 감소가 되거든요. 시너지 자체가. 그래서 오래 앞라인 버티는 그런 식으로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택 라운드마다 그냥 reroll 치면서 필요한 유닛들 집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스트 유닛들 기반으로 잡혀져 있기 때문에 삼성 군단이 완성되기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번 이제 11.11 패치에서 패치가 된 게 6렙 reroll 할 때 2코 유닛 찾을 수 있는 확률이 40%예요. 그래서 이 덱은 2코 유닛이 4개나 있어요. 브랜드, 빅토르, 헤카림, 세주아니. 그래서 다른 사람 reroll deck을 안 해도 스스로 그 2코 기물들을 계속 빼기 때문에 그 핵심 유닛들 삼성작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가장 중요한 삼성은 뭔가요? 이렇게 질문 주시면 사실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하면 뭐 헤카림, 뭐 빅토르, 브랜드인데 사실은 아이템이 주어진 유닛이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헤카림이 템이 3개 가지고 있다. 그럼 헤카림이 가장 중요한 거고, 빅토르다. 그럼 빅토르가 가장 중요한 거고, 약간 그런 개념. 근데 가장 베스트 상황은 헤카림 템 3개 가지고 있고, 그리고 빅토르 또는 브랜드 둘 중에 한 명이 이제 삼신기 템 3개 가지고 있고. 네, 이번 판은 빅토르 템이 조금 더 이쁘게 나왔거든요. 저렇게 대천사의 쇼진, 제가 좀 선호하는 아이템인데 빅토르한테. 그래서 이건 빅토르 캐리로 갈 건데 지금 브랜드 삼성작이 조금 더 가까워 보이죠. 벌써 8마리를 찾았으니까. 그래서 물론 삼성작이 브랜드가 먼저 되니까 브랜드가 좀 캐리하겠지만 템은 빅토르가 조금 더 좋으니까 그 쿠반 갔을 땐 빅토르의 캐리력이 조금 더 돋보일 겁니다. 지금 보시면 평타 딱 4번 치면 궁 한 번씩 쓰거든요. 궁 쓸 때 이렇게 추가적으로 쉴드가 생겨요. 앞라인이. 안 그래도 기병대 유닛들 뚫기가 어려운데 저렇게 추가적으로 쉴드가 생긴다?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뚫기가 진짜 껄끄럽겠죠. 자, 여기서는 그림자 이제 망토를 챙겨준 이유는 그림자 이온 충격기를 만들기 위해서 챙겨준 겁니다. 그래서 헤카림한테 넣어줘야지 생각을 하고 가져온 아이템이에요. 자, 삼성작 브랜드 세주아니 벌써 <laughs> 완성시켰죠. 그래서 이렇게 2코 삼성작 진짜 빠르게 됩니다. 지금 이제 40% 확률에서는. 그리고 특히 겹치지도 않았죠, 이번 판. 그래서 이거는 이번 판이 잘 안 겹쳐서 잘 떴다라고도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안 겹치기 위해서는 초반부터 정찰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 덱을 가는지 안 가는지 좀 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특히 요즘엔 괴생명체 덱을 워낙 많이 가서 사실 브랜드 삼성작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저는 이제 이렇게 빅토르 캐리로 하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사람들은 빅토르는 잘 안 가니까 삼성작 하기 좀 비교적으로 조금 더 쉽겠죠.
여기서는 이제 <laughs> 그림자 지팡이를 챙기면서 이온 충격기를 완성시키려고 했는데 상대방 견제 당하면서 결국은 못 먹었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reroll 치는 겁니다. 이거는 특히 헤카림 삼성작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세주아니 삼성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헤카림 삼성작 그리고 브랜드 또는 빅토르 둘 중에 하나 삼성작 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사실 4-1부터 한 5-5까지가 가장 강한 타이밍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구간을 이제 연승을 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좀 여유가 있어서 뭐 6렙 50원 뭐 유지하면서 하는 건데, 만약에 조금 여유가 덜하다 그럼 돈을 조금 더 과감하게 쓰고 50원 이자 킵 안 하더라도 그 구간에 이길 수 있도록 삼성작을 좀 돈을 투자 많이 하더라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5-1라운드부터는 이제 뭐 운영 덱들도 그렇고 다른 덱들도 돈을 좀 많이 쓰는 좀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다음 턴에 웬만하면 삼성작 할 거 다 완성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슬슬 leveling으로 돈을 투자를 해줄 타이밍이 왔어요. 이렇게 연승 타고 있으면 뭐 돈을 계속 reroll 치는 게 아니라 그냥 up으로 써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빅토르 마지막 한 마리 찾으려고 하다가 니코돔 있으니까 어차피 니코돔 써줄 유닛이 따로 없거든요. 돈을 좀 아끼고 그냥 level up 해가지고 철갑 시너지 받아주고 있죠. 노틸러스까지 넣어주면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4기병대 2주문술사 삼성 군단 완성이 되었어요. 6렙 reroll 계속 해주면서. 그래서 아이템은 여기서 좀 고민을 했는데 그림자 라위를 만들 수 있는데 사실 브랜드가 어차피 마법 저항력 감소를 시키기 때문에 라위 그림자 라위는 필요 없다 생각을 했고, 그냥 CC기 당하지 않으면서 빅토르 프리 딜 넣게 해주자 해서 이렇게 그림자 수은을 만들어 줬습니다. 만약에 선택지가 있었더라면 뭐 마지막 템으로 좀 피흡템? 그림자 정손이라든지 총검 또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하고, 또는 뭐 딜템, 복원, 데캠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또는 이제 그림자 총검이 있더라면 이제 브랜드한테 주면서 이제 빅토르가 쉴드량 주면서 앞라인 유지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거랑 같은 개념으로 브랜드 그림자 총검으로 앞라인 유지력을 연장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쓰레쉬를 노틸러스 대신 넣어줬죠. 이 이유는 이제 가장 핵심 캐리인 헤카림 그리고 빅토르 둘 다 망각 유닛이거든요. 그래서 3망각 이렇게 받아주면 또 이제 뭐 캐리력이 좀 올라가는 거니까 시너지상 3망각을 이렇게 받아주는 거고요. 쓰레쉬 그랩 통해서 또 전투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에 이렇게 6렙 reroll 하면서 쓰레쉬가 정말 잘 뜬다. 그럼 쓰레쉬도 그냥 삼성작 같이 봐주면 됩니다. 그래서 판마다 삼성작을 뭐 모두 다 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러지 못한 상황도 오잖아요. 그럼 삼성작 할 수 있는 유닛들만 하고, 그러니까 잘 떠주는 것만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포기하고 그냥 leveling으로. 그러니까 후반 가면 갈수록 leveling을 해야 되는 게 추가적인 부가적인 시너지를 받아야 될 때가 있어요. 뭐 지금처럼 철갑 넣을 수도 있는 거고 8렙이면, 또는 뭐 신비술사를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쓰레쉬 빼고 라이즈 넣고 뭐 신비 유닛 하나 더.
이건 그 후반 갔을 때는 상황 대처에 따라 시너지 변동이 좀 필요해서 그래서 leveling이 중요한 겁니다. 후반 갔을 때는. 그리고 이번 판 제가 조금 좀 생각이 좀 짧았던 게 지금 덤불조끼가 렐한테 들어가 있잖아요. 사실 이성 붙이기 전에 저 템을 좀 옮겨가지고 저 헤카림한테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좋았던 선택이었겠죠. 아무래도 삼성작 된 것도 있고 더 잘 버티니까. 이거는 제 부분에서 실수라고 봅니다. 여기는 이제 헤카림 방템 좀 더 맞춰주기 위해서 용발을 먹고 싶었어요. AP deck 좀 센 게 있어서 소라카 덱들도 있고 못 먹고 거학을 챙겨줍니다. 거학을 챙겨주는 이유는 우리 팀이 이제 돼지 덱이잖아요. 체력이 많고 그래서 좀 카운터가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이다 보니까 견제용으로 가져왔고, 그러니까 브랜드한테 넣어주면 브랜드가 또 거학딜 달달하게 잘 넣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 선택을 할 때는 항상 후반 갔을 때 특히 상대방 카운터 치기 위한 아이템이 무엇인지, 상대방이 나를 카운터 칠 수 있는 아이템이 어떤 건지 보고 선택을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자, 여기 소라카 조합 보시면 삼성작 됐잖아요. 이렇게 유닛들, 딜라인 유닛들은 이렇게 뭉쳐져 있으면 같이 소라카 궁 맞고 같이 죽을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같이 딜 맞았죠. 브랜드랑 그리고 빅토르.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뭐 브랜드랑 빅토르 좀 띄엄띄엄, 그러니까 반대쪽 서로 반대에다가 배치를 해주는 게 좀 좋을 수도 있어요. 같이 궁 안 맞게. 사실 가장 베스트는 이제 앞라인이 계속 이제 소라카 궁 맞으면서 하는 건데 뭐 그렇게까지 예측하기는 좀 어렵고 그냥 좀 안전하게 딜러를 좀 분산 배치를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져가지고 아 이거는 신비술사를 넣어야겠다 싶어서 여기서 reroll 칩니다. 그래서 라이즈를 찾으려고 하는 거죠. 망각 시너지 유지해 주면서 이렇게 라이즈 찾았으니까 노틸러스는 이제 철감 필요 없다 생각하고 신비 이렇게 받아주는 겁니다. 럭스까지 넣어주면서. 그래서 9렙까지 가면 뭐 3신비까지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leveling이 중요한 게 이렇게 시너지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전투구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제 적당히 삼성작 되면 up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번 전투를 보시면 세트가 렐 녹이고 왼쪽엔 딜라인 다 그냥 잘라버렸죠. 그래서 이런 전투 구도 보시면서 아 이거는 세트가 너무 빨리 녹이니까 세트 쪽에 탱커를 조금 더 배치를 하던가 세트를 점사해서 녹여버리던가 그러면 가장 베스트는 사실 녹여버리는 거죠, 세트를. 그래서 빅토르가 세트 쪽 따라가면서 세트한테 딜을 넣을 수 있게끔 배치를 유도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세트 덱만 남았죠. 소라카 덱은 죽었고, 그리고 세트는 ADD라니까 다시 철갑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신비는 딱히 필요 없어요 이제. 다음 턴에 엎치고 뭐 잭스 찾아서 3철갑까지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누누 삼성작 찍으면서 덱 완성이 됐고, 방금 말했던 배치 대처를 해줘야 되죠. 렐이 너무 빨리 터졌으니까 탱커를 세트 쪽으로 좀 해주고, 그리고 세트 녹일 수 있는 빅토르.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빅토르가 세트를 먼저 치거든요. 왼쪽 코너 있으니까 궁도 세트한테 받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방금 노틸러스라든지 렐을 세트 쪽에 배치해주는 거는 CC기를 넣어줄 수 있어요. 노틸도 그렇기도 하고 렐도 그렇기도 하고 딜로스를 좀 만들어주는 거죠. 비읍도 못하게. 자, 이렇게 세트 녹여버렸습니다. 빅토르 딜로. 그러면 이제 세트가 없으면 앞라인이 없죠. 그러면 이렇게 쉽게 뚫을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그래서 이렇게 GG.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4기병대 2 주문술사 덱을 한번 보여드렸고, 빅토르 캐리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브랜드 캐리로 하려고 하는데 이제 괴생명체 덱이 <laughs> 워낙 많다 보니까 빌드업도 브랜드 삼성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빅토르로 캐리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요즘 reroll meta 잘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